안녕하세요, 임동배스입니다. 오늘은 천수만 A지구 상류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출조 인원은 저 포함 네 명이며 헬수만이라 그러는데 최대한 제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해서 시즌 오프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전에 좋은 조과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와,
좆됐다. 이럴 줄 알았어. 초리 때 부러졌어. 어.
쇠말대잖아.
나 이거 여기 가이드 밟혔었다 그랬잖아. 어. 와, 초리 때 나가네. 나 낚싯대 처음, 처음, 처음으로 부러져 본다.
그러니까 나 부러지는 거 실시간으로 봤어.
아, 여기 밟혀 있어서 여기 막 기스 같은 거 되게 심했었거든. 어. 와. 천수만에서 오전에 낚시하고 반응이 너무 없어서 고풍지로, 고풍지로 이동했습니다. 물이 너무 많이 찼어. 드라이브 스틱, no sinker. 응? 현재 꽝 치고 있어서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임동배스입니다. 오늘 꽝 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암지, 성암대교 밑에 포인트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해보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동배스입니다. 요번에는 성암지에서 꽝치고 바로 옆에 자몽지로 왔습니다. 이곳에서도 열심히 지져보겠습니다. 뿅! 입질이었다. 어. 그냥 흘러가는 건가? 물살이 세가지고? 있어, 아니야, 배스야. 됐다! 잡았다, 씨. 야! 큰가? 몰라.
큰 거 같아.
와, 씨, 꾹꾹이 해주는데? 와, 드디어. 야, 어디까지 가?
뭐야, 못 쓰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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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잠깐, 배스 맞아?
이거 뭐야, 못 쓰고 있어?
어? 호금. 아, 나쁘지 않네. <laughs>
야, 야, 야,
어? 와, 입질이 그 더덕이 아니라 그냥 돌, 돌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라인 흘러가가지고 뭔가 봤더니, 와.
야, 얘도 뭐 하다 걸려있다. 어, 뭐야, 하다가.
아, 니가 이거 방금 자른 거야. 음.
들어가는데, 이게? 이게 들어가 있다.
사자, 사자야, 진짜. 아, <laughs> 나이스.
야, 이 개새끼야!
<laughs> 봤어? 야, 씨, 뭐야, 발 앞에서 나오는데? 아, 씨, 너무 늦게 찍었다, 씨. 입질 왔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나이스.
운동.
어?
구라야.
진짜로? 구라잖아.
아니야, 진짜. 아씨, 나 지금. 아씨, 딴 생각해서 헷갈렸나? 아, 일단 안 달렸네.
야, 나이스다. 야, 명, 야, 명훈이 가자마자 잡았는데? <laughs>
아씨, 존나 힘드네.
어, 아까 그, 주승 그거야?
응? 응, 응.
프리, 어, 진짜? 발 앞에서 왔어?
응, 여기 한 세 걸음?
음.
<laughs> 제대로 나왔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 걱정하지 마. 어.
이게 너무 셀럽거리.